어! 골드 증강.
네 친구들은 여긴 전부 내 친구들인데.
마법사가 페어인데?
어둠은 이미 충분히 봤어요.
네 친구들은 어딨지? 놈들의 숨통을 졸라버려.
마법사 상징 주세요! 마법사는 초반에 빌드업 할 때 블라디가 주시자라서 주시자는 사놔야 돼. 아니면 럭스가 아카데미니까 감시자 사놔야 되고, 레오나랑 같이 쓸 수 있으니까. 아칼리가 왜 이렇게 떠? 템 하나 부족하고, 이온? 일단 슈퍼스타 복제시설 돌리고, 메디 페어니까 루난 줄 생각하고 돌리자. 재빠른 무장하죠. 어... 라바돈의 운전자? 당장 이온 줄 애가 없다. 라바돈이니까 메디 팔고. 어? 스웨인이 되게 빨리 나왔네?
패전국은 충성을 다하기.
이런 마법사 해야 되나? 블라디만 나오면 사마법사긴 한데. 아니 마법사 상징 없이도 마법사를 하더라고. <laughs> 그 이상현상에서 조합 그 챔피언과 어울리는 상징 주는 이상현상 그거 먹고 하더라. 어? 사마법사? 이러면 정복자도 받고 싶은데?
모험이 날 부르네요.
이렇게 이기면 다 팝니다. 어차피 럭스는 블라디 쓰면서 주시자도 받을 거라서.
이러다가 두 번째 증강에서 마법사 상징 뜨면 재빠른 무장으로 업 빨리 밀면서 피관리만 하는 식으로 하고 구렙에서 르블랑 찾고 팔마법사. 지금 음전자 있으니까 가고일이나 이온? 이온이 더 비싸다, 지팡이. 아, 근데 솔직히 요새 마법사에서는 가고일 괜찮긴 하는데 다른 덱에서는 원탱커 세우기가 힘들어서 가고일 효율이 별로 안 좋은 것 같아. 어? 어? 아카데미 템 뭐야? 오! 적투? 적투 라바돈. 아! 아, 이거 앞라인이 없어서 스웨인 썼어야 됐는데. 이기면 오케이입니다. 오케이입니다.
미니언은 계속 나오고.
나미보다 스웨인이 더 나았겠다. 오? 이게 붙네? 이러면 레오나한테 그냥 복제기 쓰고,
저들은 쓰러질 것입니다.
복제기 안 쓰면 얘한테 녹을 것 같아, 레오나가. 엎쳐놓는 게 낫지 않을까?
친구 같은 건 방해만 돼.
레오는
궁금한 건 역시 못 찾.
스태틱의 워목은, 아 근데 이온이 있잖아. 구원에 내셔야 돼. 그러면? 내셔가 아카데미 템이긴 하거든? 내셔 두 개를 줄까? 일단 내셔의 구원은 맞아. 내셔도 아카데미 템이라서 피해 증폭 있죠? 나중에 라바돈을 럼블을 주고 내셔 하나 더 들어가도 돼. 어? 마나순환 너무 얌인데? 와, 하이머딩거 스킬 계속 쓰네 그냥. 와, 하이머 페어 너무 맛있겠다. 아, 아 이거 감시자 하나만 나오면 엎치는데. 와, 여기는 허공 벌써 삼백이야? 칠 연승.
다음번에는 흠. 오늘 우리는 살아남을 것이다.
근데 하이머가 극딜템이라 앞라인이 버텨줄까? 원래 이제 총검 대천사 이런 거 들어가줘야 되는데. 로리스 붙었고. 지평이 하나 더.
다음번에는 흠집이라도 내보시죠.
어, 총검은 나오긴 했는데.
난 내 방식대로 해.
오!
세계 최고 명문인 전투사관학교에서 날 받아줬잖아.
오!
절대 실망시킬 수 없지.
일단 대기. 그럼 총검에 잠시 대기. 이거 라바돈을 럼블 줘야겠다. 지금 마나 순환이라서 블루템 필요 없거든? 그러면 아 근데 그래도 저 적투는 앞라인템으로 적투는 있으나 없으나 비슷해가지고.
난 내 방식대로 해.
어 이건 스승이지. 스승으로 제이스랑 럼블 떴으니까 스승하면 될 것 같은데? 템 분배를 내셔 두 개 주고. 아 잠깐만, 이러면 적투를 적투를 그냥 럼블 줘야겠는데. 일단은 일단 줘. 와, 겁나 세. 구렙 가죠? 아니 그냥 십 렙 갈까? 십 렙은 해박이네. 구렙 갈 힘은 나왔어 지금.
인간 시대의 끝이 도래했다.
하이모 페어. 일라오이 찾을 겸 돌려? 아니야, 구렙 가자. 아! 와, 전수판 등반가 세긴 하네. 요즘 시대에 까갑은 필수죠. 일단 사감시자니까 화염방사? 육감시면 자폭도 괜찮은데. 여긴 앞제이스에 화공템을 줬네.
이걸 이겨? 근데 얘 화공 왜 이렇게 약해? 이거 그 스킬 쓰면 아군 주문력 늘려주는 그거 뽑고 싶은데? 용용은 필요 없고. 특성? 감시자 아카데미. 감시자 아카데미. 이거 뽑을까? 상징 value가 좋긴 해서 아카데미나 감시자 나오면 돼.
절 먼저 쓰러뜨려야 할 겁니다.
아카데미 이러면 육아카? 어, 아카 상징 이거 럼블 주고 싶은데? 근데 아카템 중에서 럼블 줄 템이 없긴 하다. 일단 로리스. 와, 저 겁나 세네.
다음엔 진지하게 덤벼야 할 거다.
모험이 날 부르네요.
럼블 정손? 아, 아 대천사가 더 약할 것 같은데? 대천사가 더 좋으려나? 일단 이렇게 하자. 와, 이걸 이겨.
궁금한 건
야, 십 렙 가겠다.
메다르다 가문의 경의를.
자폭 패트리. 일단 사감시니까 패트리. 어, 하이머만 붙일까?
자, 이 템을 해킹해 보실까?
됐어. 당장 일라오이 자리는 없고.
이거 꽤 덜컹거리겠는걸.
아, 근데 하이머 총검은 진짜 필수다.
미니언은
이 내셔랑 죽검을 어떻게 하고 싶은데? 제이스 페어?
진보는 나의 힘.
돌릴만한가? 일라 제이스 페어인데?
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.
다 붙었어.
필토버를 위해.
이러면 아카 하나 잠깐 빼줘?
아, 말랑 날씨 너무 좋아.
와, Good.
다음엔 진지하게 덤벼야.
템 옮겨주고.
후끈 달아오르는다.
애들 장난 같은 칼싸움 그만하고
와, 진짜 겁나 세네.
이게 바로 미래형 인간이라.
이젠 자폭해도 된다. 십 렙 가서 럭스 넣죠. 아, 근데 팔마법사는 좀 무서운데? 아니 제이스 내셔도 좋은데? 와, 아니, 구인수보다 더 좋은 것 같아.
마음에 안 들면 부셔버리면 그만.
다음번에는 흠집이라도 내보시죠.
어, 이건 복원이지. 아, 용발해야 되나? 팔마법사 좀 무섭긴 한데. 아니야, 딜로 찍노해.
아, 해말랑 날 너무 좋아.
와, 후반 가니까 럼블이 다 하네.
이게 바로 미래형 인간.
럭스.
애들 장난 같은 칼싸움 그만하고 총으로 놀아볼까?
와, <laughs> 진짜 겁나 세네. 컷. 이것도 이기나? 와, 여기 어떻게 이기지? 빅토르 써야 되나? 일단 르블랑 견제.
엔진 가동.
네가르다 가문의 분노다.
탱커 파괴자 럼블이라고? 그렇지. 육육덱. 아.